네, 안녕하세요. 소피아와 십이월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우리 소피아와 함께 이 십이월 달에 오천 불, 오천 불 buy하시, buy-in 하시는 고객님께는 칠 일, 칠, 칠 일, 칠 일 무-, 무료 숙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십이월 이벤트입니다. 소풍여행사에서 진행하는 십이월 한 달만 오천 불 buy-in에 칠 일 무-, 무료 숙박. 요 디비 카지노, 디비 카지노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티비 카지노.
오늘은 행운의 여신 소피아와 함께 게임에서 승리해가지고 우리 놀러 나왔습니다. 오늘 소피아하고 수영장, 여기가 핑코 해변이거든요. 우리 소피아와 함께, 소피아 <laughs> 오늘은 맛있게 우리 소피아와 함께 해변에서 여기 킹코, 우리 킹코 소피아 <laughs> 우리 예쁜 소피아와 함께 게임에서 이기면 이렇게 같이 밥도 먹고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. 야, 소피아 일로 가자. 해변. <laughs> 요런 식 여기가 그거거든요. 식당. 여기서 이제 밥도 먹고 맛있는 거. 전 해변, 해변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야, 좋네요. 여기가 지금 해변이거든요. 핑코 해변. 맛있게 먹으면서. 이야, 해변 좋다. 지금 우리 웨이트레스가 와서 세팅을 해주고 있습니다. 이야, 우리 소피아는 지금 신났습니다. 좋은 데 나와가지고 세팅해가지고 맛있는 밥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우리 소피아도 사진을 찍습니다. <laughs> 자기 어디다 올리려고. 확실히 똑같네요. 한국이랑 냠바 칭하너 칭하니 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우리 소피아 역할 많이 했는데 맛있는 걸 사주려고 그랬는데 그냥 볶음밥 먹는다고 그래서 먹어봐. <laughs> 먹고 있습니다. 처음. <laughs> 칭한? 어? 칭한? <laughs>